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일 등 SUV 하면 바로 이 차량입니다.
쏘렌토!
산타페보다도 높은 판매량을 지니고 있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쏘렌토!
무엇보다도 넓고 편한 SUV,
쏘렌토!
마음 편한 차량, 그런 차량은 어디에서요? 찬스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찬스카의 강부장이고요.
이상민 팀장입니다.
네, 핫 가성비의 중고차 어디에서 보시죠?
바로 찬스카!
네, 그래서 오늘도 핫 가성비의 에스유브이의 일 등 주자 바로 올뉴 쏘렌토를 준비했습니다.
프리미엄이란 말이 정말 어울리는 올뉴 쏘렌토 차량이고요. 밸런스 있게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실내 공간도 널찍널찍 편하고요. 내구성까지 좋은 SUV 차량입니다.
네, 디자인까지 완벽하고요. 칼라도 화이트 바디의 멋스러운 쏘렌토 차량 직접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커다란 차체를 지니고 있는 올뉴 쏘렌토 차량입니다. 그릴도 큼지막하게 구성 또한 좋고요. 이쁜 화이트 바디에 반짝반짝한 펄까지, 거기에 라이트도 밝게 구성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본넷 라인까지 튼튼하게 잘 구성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답게 전방 센서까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통 SUV 표방하는 쏘렌토 차량답게 하단에는 가니쉬 처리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휠 또한 반짝반짝하게 크롬휠로 구성되어 있고요. 앞 타이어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가니쉬 또한 컨디션 좋고요. 스마트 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기둥 라인 하이 글로시로 구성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엘이디로 구성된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상단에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roof rack 구성되어 있고요. 어, 커다란 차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커다랗게 사이드면 볼 수 있고요. 이쪽도 깔끔하게 휠 또한 말끔한 컨디션 지니고 있습니다. 뒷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올뉴 쏘렌토 차량입니다. 어, 테일 램프 또한 이렇게 면발광으로서 엘이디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무게감을 좀 덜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스포일러까지, 그리고 엘이디 브레이크 등 적용되어 있습니다.
딱 떨어지는 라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내 공간 더욱더 널찍하게 잘 사용할 수 있고요. 어, 이렇게 열선 처리까지 꼼꼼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범퍼 라인은 투톤으로, 하단에는 가니쉬 처리로 잘 되어 있고요. 당연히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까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디자인상 상당히 잘 만든 쏘렌토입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시죠. 역시 프리미엄 SUV답게 전동으로 넓은 공간 한눈에 볼 수 있고요. 이 차량 칠 인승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히든 형식으로 삼 열이 하단에 위치되어 있고요. 어, 앞쪽에는 별도의 수납 공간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편안하게 탑승 가능하도록 뒤쪽에 이렇게 송풍구 방향 조절이 가능한 레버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육 대 사 스타일로 폴딩도 되기 때문에 차박에서도 상당히 널찍널찍하게 쓸 수 있는 차이기도 합니다.
자, 이 열 시트는 아, 육 대 사 분할 시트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어, 당연히 이쪽에도 아우, 쓸, 쓸모 있게 이렇게 레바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안 가고, 어, 후면에서 트렁크 공간에서 이 열을 접을 수 있게끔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하시면서 가장 먼저 스크래치가 나는 부위는 바로 이쪽 라인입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말끔한 라인 확인할 수 있고요. 역시 도란 역시 화끈하게 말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실내 공간도 보러 가실게요. 실내 내장재를 보시면요, 전체적으로 입체적으로 아주 멋스럽게 잘 꾸며져 있고요. 안전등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단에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있고요. 이렇게 첫 번째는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조금 불편한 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손잡이로 사용하기 아주 좋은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세련되게 꾸며진 대시보드 라인을 보고 계십니다. 전체적으로 말끔한 모습까지 한눈에 확인이 가능하고요. 센터 fascia 라인의 버튼 역시 꽉꽉꽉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널찍하게 편안하게 구성이 된 시트를 보고 계십니다. 버킷 스타일로 구성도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타공 시트가 옵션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까지 부조석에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널찍하게 쓰기 편한 뒷좌석 공간을 만나보고 계십니다. 개방감도 역시 상당히 좋게 구성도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는 타공 시트가 이루어져 있고요. 시트 각도 조절은 물론 육 대 사 스타일로 폴딩까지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ISOFIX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안전을 위한 헤드레스트는 풀리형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탑승 한번 해볼게요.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을 했습니다. 상당히 편안하고 앞뒤로도 상당히로도 여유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SUV 차량답게 개방감도 상당히 좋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특히나 이 차량은 뒷좌석에 이렇게 수동식 커튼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어컨 송풍구는 가운데 두 개, 하단에 하나씩 총 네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송풍구 하단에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시스템과 함께 시거잭 유에스비 단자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옵션이 좋은 차량인 만큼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가운데 컵홀더를 내리면 이렇게 앙증맞은 컵홀더 공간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앞좌석으로 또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SUV의 일 등 주자, 바로 그 이름 그대로 쏘렌토, 올뉴 쏘렌토의 앞좌석에 탑승했습니다. 아, 전세대에 대비해서 상당히 넓어진 실내 공간 지니고 있고요. 더욱더 고급져진 실내 공간을 지니고 있는 쏘렌토 차량입니다. 아, 요렇게 동글동글하게 대시보드 라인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요쪽에 이제 하이 글로시 재질로 마감 처리, 요쪽은 실버톤으로 마감 처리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상단은 하이패스 룸미러 이씨엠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단은 정품 에이브이 시스템, 오디오와 통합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왼쪽에는 오디오 갖가지 모드 볼 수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폰이라든지 어, 직관적으로 누를 수 있는 내비게이션 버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하단에는 비상등 스위치, 그리고 이쪽도 어, 하이 글로시로 마감 처리 잘 해놨고요. 어, 공조 시스템 듀얼로 풀 오토 공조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통풍 시트는 물론 핸들 열선까지, 그리고 당연히 열선 시트까지 모두 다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어, 계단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직관적으로 누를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가잭 단자는 두 개로, 그리고 옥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구성되어 있고요. 갖가지 드라이브 모드는 물론 연비 향상을 위한 에코 기능, 그리고 stop and go 시스템 기능, 그리고 아, 고급스러운 SUV 역시 적용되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까지 볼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볼까요? 자, 쨍 하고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도 우드 핸들로 아, 깔끔한 컨디션 제공을 하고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오른쪽에, 왼쪽엔 오디오 버튼, 음성 시스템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와이퍼 레버는 오토로 이렇게 레버 준비되어 있고요. 비 오는 양에 따라서 자동으로 움직여주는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라이트 또한 오토로 당연히 밝은 라이트 지니고 있고요. 역시 전동 시트로 아, 부드럽게 고급스러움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조수석도 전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인버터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어, 차 안에서도 이백이십 볼트 전원을 사용할 수 있고요. 오토 윈도우 시스템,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요추 받침도 전동으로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어, 내 허리를 잘 받쳐주는 시트 컨디션 또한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만 육천칠백팔십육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지니고 있고요. 클러스터 또한 말끔하게 뛰어난 컨디션을 제공하는 올뉴 쏘렌토 차량입니다. 역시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는 다 이유가 있죠. 어, 실내 또한 정숙함을 느껴볼 수 있는데요. 엔진룸에서 또다시 컨디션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 보고 계신데요. 현대기아의 내구성이 보증된 바로 이브이지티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 지금 나오는 차량에도 적용되는 엔진이기도 합니다. 물론 타임벨트는 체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SUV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건 쏘렌토 차량이겠죠. 그만큼 잘 만들어졌기도 하고요. 프리미엄이란 말이 정말 어울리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SUV 특유의 시야까지 가지고 있어서 운전하기도 좋은 바로 쏘렌토 차량입니다. 자, 시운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정차 중에 출발을 해줘 아주 부드럽게 아, 정숙하게 잘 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엑셀링을 해보면 힘이 넘친다는 느낌 받아볼 수 있고요. 요철 구간을 이렇게 지나가도 안정감 있게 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핸들링 한 손으로 하기에도 부드러운 걸 느껴볼 수 있고요. 어, 시야각이 좋기 때문에 이런 교차로에서도 운전하기 편한 쏘렌토 차량입니다. 자, 여기서 쭉 엑셀링을 한번 해보면요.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원시원하게 아우 잘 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전방에 방지턱 두 개 넘어가 볼게요. 좋죠? 자, 한번 더요. 좋습니다. 자, 두 개의 방지턱을 넘었는데요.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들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쭉쭉쭉 부드럽게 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도로폭이 좋고 요철이 많은 구간도 든든함을 느낄 수 있는 SUV 쏘렌토 차량이기도 합니다. 요철 구간을 막 지나가고 있는데요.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들 채 없고요. 안정감까지 느껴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단단하고 관리 잘 된 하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쭉 밟아볼게요. 쭉쭉 부드럽게 잘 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부드럽게 쭉쭉쭉 잘 나가고요. 엑셀링 하다가 딱 갑자기 그 브레이크요. 아, 좋죠. 자, 핸들링 한 손으로 하기에도 아주 좋고요. 딱 시운전 해보시면 정말 편하다는 느낌 드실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잘 만들어진 SUV 쏘렌토 차량입니다. 밸런스 있게 잘 만들어진 프리미엄 SUV 쏘렌토, 올뉴 쏘렌토 차량이었고요.
구간입니다.
하체 상태도 체크해봐야겠죠. 자, 가실까요? 인기 일 위 된 다 이유가 있겠죠. 역시 쏘렌토 하체 상태도 보러 가실게요. 자, 운전석 뒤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쇼바 상태 좋고요. 스프링 상태 좋습니다. 아, 작지만 커버까지 잘 되어 있는 lower arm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보조석 뒤쪽입니다. 이쪽으로 봐도 저쪽으로 봐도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깔끔하게 관리 잘 된 쏘렌토의 바디를 보고 계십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커버까지 꽉꽉 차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커버가 꽉꽉 차있기 때문에 그 사이로 살짝 보이는 미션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살짝만 보아도 말끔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운전석 앞쪽입니다. 조인트도 터짐없이 그리스 비침 하나 없이 말끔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lower arm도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입니다. 링크는 물론 lower arm까지 부싱까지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 타이어고요. 아, 날이 살아있을 정도로 깔끔합니다. 뒷타이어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말끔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가성비에 마음 편한, 그리고 디자인은 물론 옵션까지 풍부한 SUV
올뉴 쏘렌토 차량이었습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한 자세한 궁금한 사항은 저희 대표번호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